심각한 인플레이션 시대, 혹시 지금 가지고 있는 현금이 점점 가치를 잃어가고 있다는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전문가들은 이를 현금은 녹는다고 표현하며 새로운 가치 저장 수단을 주목하고 있습니다. 과연 무엇이 우리의 자산을 지켜줄 수 있을까요? 최근 몇몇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을 이러한 인플레이션에 대한 유일한 해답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바로 비트코인의 제한된 발행량과 탈중앙화된 특성 때문입니다. 중앙은행의 통화 정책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점이 희소성을 유지하며 가치를 보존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. 이러한 전망은 특히 금과 같은 전통적인 안전자산과의 비교에서도 흥미롭습니다. 일부에서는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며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서 매력적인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. 물론 변동성이 크다는 점은 여전히 고려해야 할 부분입니다. 그렇다면 앞으로 비트코인은 단순한 투기 자산을 넘어 진정한 가치 저장 수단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까요? 전문가들의 의견은 엇갈리지만 분명한 것은 경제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대체 자산에 대한 관심은 더욱 증폭될 것이라는 점입니다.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대한 파도 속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? 비트코인이 정말 유일한 해답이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, 이러한 논의 자체가 앞으로의 금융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의 기사를 확인하세요.